테이블 동화 시작하겠습니다.
할머니의 용궁여행.
할머니의 용궁여행.
안녕, 난 아윤이야. 우리 할머니는 바다에서 물고기를 잡는 해녀야. 우리 할머니는 나에게 늘 항상 재미난 이야기를 들려주시지. 어? 할머니가 오실 때가 됐는데 왜 안 오시지? 안 되겠다. 우리 같이 바닷가로 가볼까?
아이고, 아윤아.
할머니, 물에 빠진 줄 알았잖아요. 할머니, 물고기 많이 잡았어요?
아윤아, 오늘 할머니한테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면 깜짝 놀랄 거야.
얘들아, 우리 할머니한테 어떤 일이 있었는지 같이 들어볼까?
할머니가 오늘 미역밭 가꾸러 들어갔는데 이따만 전복이 한 무더기로 있는 거야. 망사리로 막 쓸어 담고 있는데 넓적한 광어가 오더니
할머니, 할머니, 저 좀 도와주세요.
어떻게 도와줄까 하고 물었더니
나랑 같이 저 바위 틈으로 가요.
라고 하더라고. 할머니는 배가 뚱뚱해서 못 간다 했더니 광어가 할머니 주변에 뱅뱅 도는 거 있지. 그러더니 할머니를 잡고 바위 틈 사이를 요리조리 왔다 갔다 하는 것 아니겠어? 정신을 차려보니 눈앞에 으리으리한 용궁이 있는 거야. 얼마나 크고 으리으리하던지 우리 아윤이가 그걸 직접 봤어야 했는데. 그렇게 들어갔는데 용왕 거북이 물고기 친구들이 자기네 용왕 코에 아프다고 간을 내놓으라는 거야. 그래서 할머니가 무슨 소리야, 간 같은 소리 하네 하고 용왕을 이렇게 째려봤더니 용왕 거북이 코에 플라스틱 빨대가 꽂혀 있더라고. 얼마나 아팠는지 눈도 제대로 못 뜨고 있더라.
할매, 나 너무 아파요.
그래서 할머니가 한 방에 해결해줬지. 퐁
할매, 너무 고마워요. 덕분에 하나도 안 아파요.
하면서 절을 세 번이나 했다니까. 그렇게 용왕 거북이를 치료해줬더니 다른 물고기 친구들이 줄 서서 들어오는 거야.
할매, 내 집게가 못 껴서 손을 쓸 수가 없어. 아이고, 내 허리야.
비닐에 묶여서 숨이 안 쉬어져.
하면서 들어오는데 아이고 어찌나 딱하던지 플라스틱 한번 써보기나 했으면 억울하지는 않지. 그래서 할매가 이렇게 할매 손이 약손 하면서 포크도 뽑고 할매 손이 약손 하면서 비닐도 퐁 뽑고 할매 손이 약손 하면서 이렇게 집게도 풀었어. 이렇게 차례차례 치료해줬더니 헉, 벌써 아윤이 저녁 차려줘야 할 시간이네. 이제 간다고 했더니만 얘네가 나를 못 가게 둘러싸더라고.
할매, 가지 마.
그래서 할머니가 너무 화가 나서 니들 이렇게 계속 당하고만 살래? 나 보내서 육지 사람들한테 말해. 앞으로 플라스틱 없이 살래? 라고 화를 냈더니 이 녀석들이 한참을 한참을 회의를 하더라고. 그렇게 회의를 하더니 날 보내주겠다고 하더라고. 오늘 고마웠다고 울고 또 잘 부탁한다고 또 울고 그렇게 울더니 그래서 울어서 할머니가 잘 있으라 하고 인사했더니 다들 잘 가라고 보내주더라고. 아이고, 갈 때는 그렇게 멀더니 올 때는 금방이네. 아이고, 무거워.
할머니, 그게 다 바닷속에서 나온 쓰레기예요?
그래, 아윤아. 오늘 이 할매가 이 쓰레기 때문에 고생을 했다. 넌 절대 쓰레기 아무데나 버리지 말어라. 너 친구들한테도 꼭 전해주고. 할머니는 너무 힘들어서 이제 그만 쉴란다.
얘들아, 할머니 말씀 잘 들었지? 우리가 막 버린 쓰레기 때문에 바닷속 친구들이 아파하고 있대. 우리가 어떻게 하면 바닷속 친구들이 아프지 않을 수 있을까? 그래, 우리 앞으로는 쓰레기는 쓰레기통에 잘 버리고 분리수거를 올바르게 해서 버리자. 약속!
약속.